사장님!
예.
여보 사장님!
예, 맥가이버요.
예, 제가 금방
예. 예.
그거 매연 출력 검사한 거 지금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혹시 보셨어? 어, 그 디피에프 청소하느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강제 재생을 했거든 하는데 여기 저 사장님이 놀래 영 퍼센트 내가 처음에 이거 매연 안 나온다 했더니 여기 저 정비공장 사장님이 지금 놀래 영 퍼센트 나왔다고.
오케이. 예. <laughs> 예.
한번 들어보세요.
사장님, 그러면 이거 다르면은 매연이 많이 나온 차도 이거 다르면 돼요?
예. 아이고, 매연 감속이잖아요. 매연을 에너지로 연소실에서 연소가 잘 돼야 그거 마후라로 안 나올 거 아니요.
예. 근데 이 차는 영 점 영영영만 나와.
당연하죠. 매연을 에너지로 연소실에서 매연을 태워가지고 에너지가 돼버렸으니까.
아, 그러면 기름도 덜 먹겠네요.
아, 매연이 에너지가 됐으니까 당연히 기름이 그게 밖으로 갔으니까.
아, 이거 지금 뭐 근데 우리 집 와서 이런 차들 보니까 내가 소음기 정선 사람인데 오십에 달았다면서 지금은 얼마에 달아줘?
원래는 인데 저한테 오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광고 스티커도 양쪽에 붙이고 저한테 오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까지 작업이 돼요.
예. 아, 광고 붙이는 걸로 해서?
아, 불고 부산까지 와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나 못 사게 그러고 혼났어.
매연 안 나온다고 혼났죠?
어, 여기 지금 저거 저거 디피에프 저거 저 센서분이 들어와가지고 전자 그저 청소하고 나서 이제 저 한번 태워준다고 그러더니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나오냐고 자꾸 악사로다 밟고 지금 알피엠 잔뜩 올려놨어 지금.
어, 어. 아이고, 그래요.
매연 안 나온다고.
매연 안 나와갖고 자기 기계, 검사 기계 고장 난지 알고 한 시간이고 막 주물럭거리고 밟아제키고 차 밑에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난리를 치면서 왜 안 나오냐고.
그런가 봐.
그러니까 매연이 영, 어떻게 이게 백만 킬로 뛴 차가 전에는 맨날 거기서 검사를 받은 게 매연이 십팔 퍼센트 나왔대.
예, 예.
근데 이 십팔 퍼센트 나온 차가 영 퍼센트 나오니까 분명히 요 앞전하고 검, 비교를 해봤을 거 아니야.
예. 당연하죠.
그게 십팔 퍼센트 나오던 차가 왜 영 퍼센트가 나왔냐고 지금 기계 고장 났다고.
예.
한 시간 안 주물럭거려 가지고 기름도 다 떼불고.
여기 사장님도 안 믿어. 영, 내가 그래서 이거요 많이 나와요. 오 퍼센트 나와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고. 이, 이 연식이면은 최하 이십 퍼센트 나와야 된다는데.
지금 우리 사장님 연식이 몇 년식인데?
이천십육 년식.
그렇지, 초창기니까 나오, 이십 퍼센트는 나와야지.
그러니까 아주 요즘에 얕아도 최하 이십 퍼센트는 나와야 된다. 근데 지금 서 사장님이 놀래 기절했다니까.
뭐 정비공장이라요, 그거?
아니 카센터 저게 이거 저게 뭐야 인터쿨러 저, 저 소음기하고 인터쿨 네, 이거 이, 어, 이거만 전문으로 지워주고 이것만 전문으로 하는데 여기가.
아, 디피에프 청소하는 데인데 검사 장비도 있네. 아, 아이고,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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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다른 차들은 고장이 안 나는데 큰일 났네.
아니, 근데 저기, 저 뭐야, 그, 저, 카본 청소는 해야 된대요. 그, 저, 소음기 한번 재생, 재생, 그거는 어쩔 수가 없대요.
아, 아, 아. 맞아, 맞아.
우리 거 달아도, 그거, 그거는,
아, 아, 반절은 두 번을까 한 번만 하면 돼.
예, 그러니까 매연 표집이 되니까 청소는 해야 된대요.
아, 오케이.
그때 이제 그래가지고 강제 재생을 해준, 강제 재생을 하는데 이거 지금 다른 놀래 자빠진다니까, 지금.
음, 그래.
알았어요. 수고하세요, 사장님.
디피에프 청소는 사장님도 인정을 해뿐네.
예, 예.
더 이상 뭐 말이 필요 없네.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들한테 홍보가 되는 거야.
아이고, 그래요.
다음에 얘기 또 얘기가 나오니까.
아, 우리마, 우리마 이백팔십 마리요? 삼백이십 마리요?
예, 이백팔십 마리요.
이백팔십 마리요?
예.
그러니까 이제 마을 왔다면에 이, 이 뭐 불 뜨고 뭐 에라 뜨고 해갖고 고생할 일이 그만큼 줄었잖아요.
음.
지금 삼십만 사십만 넘으면 다 난린데 지금.
아, 그래서 오늘 올 청소를 했어요. 그 뒤에 또, 그 뭐야, 그, 저 요소수 침전물통, 그것까지 싹 청소하는 거야, 오늘 깔끔하게.
음, 아이고 잘 했네 오늘.
그러, 그러면은 거의 이제 세차하고 맞먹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뭐, 오- 요즘에는 뭐 오일도 뭐 옛날처럼 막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요즘도 빼면은 잘 나와, 이제는.
예.
언제보다.
아, 아, 처음에 이제 카본 때문에 잘 안 빠졌는데 이제 잘 빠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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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그것만큼 엔진 청소가 됐다는 뜻이야.
그러죠.
오케이. 지금 몇 킬로 탔, 탔죠?
오십일만.
아이고, 오십일만 차가 지금 매연 영 퍼센트 영 퍼센트 나오면 안 되지, 그러면.
그러니까 저 사장님이 그 정도 연식이 키웠으면은 나와야 된디야, 무조건.
아, 그러니까 자기들은 많이 해보니까 알지.
아, 본인들 상식이 그렇잖아요. 그 맨날 그것만 했- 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전화 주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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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수고하이소.
들어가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이고, 안전운전 하시고, 부자 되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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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